초등학교 이후 단소를 불어본 적 없는 저는 입모양을 잡기가 상당히 난감합니다. 보컬 에이아이는 미래로 불리고 이미 현실화되었습니다.
미국인처럼 불러줘야 되는데 이 미국인이 이태원에 살아. 이태원에 사는 미국인처럼 불러줘?
What do you say?
너 혹시 그렉이니?
단소라는 과거와 에이아이라는 미래, 핵심이 되는 이 두 개의 준비물로
앉아.
단소 세레모니의 창시자 린가드의 음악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사실 전 대구FC 팬입니다. 그냥 팬이 아니라 제가 만든 응원가가 대구FC 홈구장에 울려 퍼지고 가끔은 하프타임에 디제잉 공연도 하는 찐 성덕이죠. 그래서 이런 내가 FC서울 선수의 음악을 만들어도 되나 라는 내적 갈등이 심하게 있었습니다. 여차하면 배신자 프레임이 씌워질 수 있는 아주 큰 문제니까요. 하지만 전 작곡가입니다. 지금의 제 감정과 생각을 음악으로 표현하는 작곡가입니다. 그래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광래 대표님, 대팍나이트의 오땡큐 공연 자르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대구FC 프런트분들, 대구FC 팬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린가드는 밈 같은 존재잖아요. 저는 하늘색 심장입니다. 대구 음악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서울 소속 선수의 음악을 만드는데 깊게 생각할 필요 있나요? 흔하디 흔한 육사일오도의 코드 진행을 기타 소리로 넣어줍니다. 린가드 음악을 만들기 위해선 린가드로 빙의해야 됩니다. 그래야 멜로디가 나올 수 있어요. 나는 린가드다, 린가드다, 린가드다. 린가드는 밥 먹을 때 어떤 자세로 먹을까? 똥을 쌀 때는 어떤 자세로 쌀까? 핸드폰 스크롤은 엄지로 할까? 검지로 할까? 등등. 린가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후에 이 감정 그대로 멜로디를 스케치해줘요.
I wanna never wanna never set away. I wanna never wanna never set away. I wanna never wanna never set away.
그냥 뭐 술 취한 아저씨네요. 하지만 에이아이라면 이 느낌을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바꿔줘야죠.
I wanna never wanna never wait.
I'm here, everybody, it's me to see. I know what you want, so you itch me to see. I was born to dance and play the dancer here. Forget about Manchester now and so.
이 보컬은 신디사이저 브이 프로의 아스테리안이라는 보컬이고요. 오늘도 역시 한 땀 한 땀 만들어봤습니다.
I'm gonna pour out my feelings and energy here. It's true, my words. I will pour out my heart and soul. Now it's your turn to shout, what do you say?
이 노래의 가사는 린가드와 팬들이 대화하는 듯한 느낌으로 써봤어요. 그래서 이제 팬들이 답해줘야 합니다. 상한벌 가득 울려 퍼지게 제시의 이름을 불러줘야 돼요. 그러려면 떼창만한 것도 없습니다. 떼창은 자고로 이렇게 다른 위치에서 녹음을 해서
제시 린가드 꿀 제시 린가드 꿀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빨리 빨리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린가드 골 제시 하나로 합쳐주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빨리 빨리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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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까지는 빌드업이었어요. 이제 음악의 하이라이트가 나올 차례예요. 이 하이라이트에 단소를 활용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단소를 못 부릅니다. 입모양이 위기는 늘 있었습니다. 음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왜냐하면 저는 기술이 있으니까요. 이걸 로직에 넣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Hey Jesse, drop the 단소. 댄서가 따로 없죠. 어떤가요? 단소가 잘 어울리나요? 이 단소는 조선조 순조 때 청나라로부터 들여와 궁중음악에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단소가 이 오랜 시간 동안 명맥을 유지하고 살아남은 건 본인의 소리가, 본인이 보여주는 색깔이 명확하고 확실하기 때문 아닐까요?
My past is of a different quality. My eyes are like drone watching, there's nowhere I can't see. The dance is finally, I'm ready for this. Forget about Manchester now and so.
사실 전 린가드의 실력에는 관심 없습니다. 대구만 잘하면 되죠 뭐. 다만 이런 면에서 린가드 또한 색깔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헤어스타일, 수염, 후드, 단소 댄스. 그를 표현할 수 있는 키워드가 명확해요.
I'm gonna pour out my feelings and energy here, it's true, my words. I will pour out my heart and soul. Now it's your turn to shout, what do you say?
늘 내 색깔은 무엇일까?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라는 고민을 지금까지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영상적으로 그리고 음악적으로요. 명차들의 시그니처 같은 디자인, 인기 있는 신발의 시그니처 같은 디자인, 단소만이 낼 수 있는 이 소리, 린가드만이 가지고 있는 이 수염 등등. 색깔이 명확한 이들은 그 명맥을 꾸준하게 유지하며 필요한 존재로 각인시키는 것 같습니다. 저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고 누군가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색깔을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빨리 빨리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린가드 골 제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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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야 오랫동안 이걸로 먹고 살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단소처럼 오랫동안 이걸로 먹고 살고 싶은 오땡큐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단소라는 과거와 에이아이라는 미래로 만든 음악을 이렇게 끝까지 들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러니 여기까지 봤다면 웬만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